오, 이곳이란 말이지.
네, 맞습니다. 어허헝님.
후후 리브러는 오랜만이군.
근데 날도 추운데 잠은 어디서 자나요?
노숙.
헐 구라.
미안하지만 레알이야.
아우스.
아무튼 요즘 애들은 끈기가 없어. 그나저나 졸린데 잠이나 한숨 잘까나. 어, 꿈이었나. 후후 옛날 일이 생각나는군. 그때 방심만 하지 않았더라면. 아무튼 한숨 잤으니 슬슬 한 바퀴 돌아볼까?
엉엉엉엉엉엉엉엉엉엉엉엉.
이건 또 뭔 개소리야.
님님 도와주세요.
싫은데?
돈은 달라는 대로 드리겠어요.
오, 그럼 왠지 끌린다. 얼마?
50만 마블.
100만.
30만.
50만.
10만.
알았어, 10만에 할 테니까 그만 내려. 그래, 무슨 일이니 꼬마야.
제 이름은 디캡이에요. 저희 아빠 좀 찾아주세요.